오늘의 이슈입니다. 송철호 시장이 혁신경제관계장관 및 시도지사 연석회의에 참석했습니다. 송철호 시장이 독거노인 세대와 무더위 쉼터를 방문해 어르신들의 건강을 살폈습니다. 울산 부유식 해상풍력 사업을 활성화하기 위한 전문가 세미나가 개최됐습니다. 사회 취약계층을 위한 경제교육 진행 현장을 이진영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다시 뛰는 울산, 시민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울산엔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지난 팔월 팔일 송철호 시장이 세종 컨벤션센터에서 개최된 혁신 경제관계 장관 및 시도지사 연석회의에 참석해 울산의 혁신 성장 사업에 대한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을 건의했습니다. 이번 회의는 김동연 경제부총리와 산업통상자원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등 정부 혁신경제관계 장관 열네 명과 송재우 균형발전위원장 등이 참석해 지역 혁신협력체계 구축 방안과 지자체 혁신성장 투자 프로젝트 지원 방안 등에 대한 토의가 진행됐습니다. 송철호 시장은 이번 회의에서 울산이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부유식 해상풍력 산업을 제이의 조선산업으로 육성할 수 있도록 부유식 풍력산업 클러스터로 지정 육성을 건의했습니다. 또한 울산의 부족한 공공의료기관의 확충을 위해 대통령 울산 공약인 혁신형 공공병원이 조기에 설립될 수 있도록 예타면제 사업으로 지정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울산시는 앞으로도 지역 주도의 혁신성장 추진을 가속화할 수 있는 프로젝트를 적극 발굴해 중앙부처의 지원을 요구하고 혁신성장 사업이 조기에 추진될 수 있도록 적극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송철호 시장이 지난 팔월 구일 독거노인 세대와 무더위 쉼터를 방문해 어르신들의 건강을 살피고 불편사항을 청취했습니다. 송철호 시장은 남구 월평로에 홀로 사시는 어르신 댁을 방문해 폭염에 따른 안부를 확인하고 관내 생활관리사의 노인 돌봄 서비스 등 현장의 폭염 대책 추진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이어 남구 돗질로 무더위 쉼터를 찾아 냉방기 가동 상태, 무더위 쉼터 이용 상황 등을 점검하고 어르신들의 무더위 건강관리를 살폈습니다.
송철호 시장은 폭염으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현장 중심 예찰 활동과 시민 홍보를 강화하고 폭염 피해 예방 대책 추진에 만전을 기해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울산시는 연일 지속되는 폭염에 폭염대책본부 운영, 온열질환 응급감시체계 운영, 농축산 및 수산대책 상황실 운영, 폭염 취약계층 집중관리 등 폭염 피해를 최소화하는 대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울산시가 지난 팔월 구일 울산대학교 조선해양공학관에서 부유식 해상풍력 활성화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세미나는 풍력 등 신재생에너지 전문가들이 참여해 부유식 해상풍력 사업의 국내외 동향과 울산 지역 여건을 살펴보고 향후 추진 방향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국내 부유식 해상풍력의 최고 전문가인 울산대학교 신현경 교수가 부유식 해상풍력 국내외 동향을, 울산 테크노파크 김정훈 에너지기술센터장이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백 메가와트급 부유식 해상풍력 단지 개발 계획 등의 발표에 이어 울산 부유식 해상풍력 발전사업 추진 절차와 향후 전망에 대해 전문가 입장에서 의견을 나눴습니다. 한편 현재 울산에서는 대학, 연구기관, 테크노파크, 기업체 등이 참여해 칠백오십 킬로와트급 부유식 해상풍력 파일럿 플랜트 개발, 오 메가와트급 부유식 대형 시스템 설계 기술 개발, 이백 메가와트급 부유식 해상풍력 단지 설계 및 풍력자원 평가 기술 개발 등 세 개의 국산화 기술 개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다양한 시정 소식 브리핑 라인뉴스입니다. 지난 오월에 개최된 이천십팔 제십이 회 울산대공원 장미축제가 주변 지역 경제 활성화에 많은 도움이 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울산시가 축제로 인한 지역의 시장 규모 변화와 방문객 특성을 파악하기 위해 빅데이터 전문 분석기관에 의뢰해 이천십팔 제십이 회 울산대공원 장미축제 효과 분석을 실시한 결과 축제 기간 일평균 매출은 약 십일억 칠천팔백만 원으로 평소보다 칠 점 이 퍼센트 증가했으며 외부 방문객의 소비 금액은 전체 매출액의 약 사십 점 구 퍼센트 수준이었습니다. 또한 일 년 중 매출도 오월이 가장 높았습니다. 지난 팔월 팔일 재난안전상황실에서 허은욱 행정부시장 주재로 아이씨티 기반 홍수 재해관리 시스템 구축사업 시연보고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구축사업으로 태화강 등 관내 주요 하천 열한 개소에 대해 홍수 대응 모니터링과 위험 단계별 예경보 발령 시스템이 구축됐고 수위 관측소 스물여섯 개소 및 하천 감시 씨씨티비 예순여덟 개소 구축, 우량 관측시설 서른여덟 개소 활용 등이 갖춰졌습니다. 울산시는 이번 사업으로 울산의 재난 대응 능력이 한층 더 강화돼 시민의 생명과 재난을 보호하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울산시가 제칠십삼 주년 광복절을 맞아 대한민국의 국권 회복을 경축하고 선열들의 숭고한 독립정신을 계승 발전시키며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을 높이기 위해 태극기 달기 운동을 적극 추진합니다. 이에 따라 울산시는 문수로 등 관내 주요 도로변과 시청사 울타리를 이용해 태극기 마흔 개를 게양하고 광복절 당일 구군별 태극기 게양 시범 아파트를 한 개소씩 선정해 태극기 달기 운동에 함께 적극 참여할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오는 팔월 십오일까지 지역 방송 매체, 에스엔에스, 각종 전광판을 활용해 태극기 달기 홍보를 실시하고 팔월 십사일부터 십오일까지 이틀간 시내버스 내 태극기 달기 운동 안내방송도 송출할 계획입니다. 경제 개념은 성장과 함께 저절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 성인 중에서도 경제 개념이 약해 경제를 어려워하시는 분이 많이 있는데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경제관념을 차근히 세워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에 울산시는 초등학생은 물론 청소년, 다문화, 장애인 등 사회 취약계층을 위한 경제교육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그 현장을 이진영 리포터가 찾았다고 합니다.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무슨 고민 있어요?
아니, 제가 분명히 지난주에 월급이 들어왔거든요. 근데 없어요. 어떡하지? 큰일 났어.
진영 씨한테 꼭 필요한 수업이 있어요.
어디요? 가봐야겠다.
이곳은 특수아동들이 자립을 꿈꾸고 가꾸는 공간 울산 행복학교입니다. 이곳에 제 월급이 홀연히 사라지게 된 이유를 알 수 있는 수업이 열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수업일까요?
선생님, 지금 진행하고 있는 교육이 어떤 교육인가요?
그래서 학교 생활에서 경제 기초 개념을 좀 익혀야 되는 내용이기도 하고요. 근데 그 내용의 이론만이 아니라 그것을 어떻게 해요? 우리 친구들 생활 속에서 적용할 수 있는 그런 경제 개념과 그다음에 화폐의 어떤 그런 쓰임, 그리고 화폐와 화폐의 어떤 그런 관계, 그다음에 생활 속에서 어떻게 왜 우리가 돈을 계획하고 써야 하는지, 또 쓰고 난 다음에는 또 돈을 어떻게 관리를 해야 하는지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어, 이야기해보는 시간들이에요.
음. 어.
네.
네, 울산 지역경제교육센터는요, 이천십칠 년 기획재정부 공모에 선정돼 올해 삼월 울산발전연구원 내에 설립됐는데요. 설립 이후 교육 신청을 받은 결과 계획했던 삼천 명을 훨씬 넘어 일만여 명의 신청자들로 시민들의 많은 호응을 얻었고요. 시민들이 얼마나 경제교육에 관심이 높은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센터장님, 이 경제교육이 어떻게 좀 기획이 된 건가요?
예, 지금, 지금 경제 활동이 더욱 복잡해지고 다양해짐에 따라 경제 주체들이 좀 합리적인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체계적인 경제 교육이 좀 필요하다라는 생각에서 기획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들은 그 먼저 학생들, 초중고 대학생, 그리고 일반인, 우리 학부모뿐만 아니라 일반 성인들 대상으로, 그리고 다양한 어떤 취약계층들 대상으로 지금 현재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 호응에 보답하고자 딱딱한 주입식 교육이 아닌 재미를 동반한 도구를 활용한 체험식 교육으로 진행하는데요. 특히 오늘은 특별한 친구들과 함께함으로써 좀 더 쉽고 재밌게 교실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또 제가 안 배워볼 수 없겠죠?
친구 오늘 어떤 거 배웠어요?
경제교육에 배웠, 대해서 배웠어요. 생산이랑 소득, 그 다음에 소비를 말했어요.
오, 와. 우리 친구는 앞으로 이거 배워가지고 어떻게 할 거예요?
이걸 배워서 원하는 가게를 차리고 싶어요. 빵가게 아니면은 커피 가게를 차리고 싶어요. 나중에 나중에 전문과 졸업해서 취직해서 그 다음에 돈을 벌었으면 좋겠어요.
네.
앞으로 일을 너무 열심히 해서 어, 어, 돈을 많이 벌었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화이팅!
또한 울산 지역경제교육 프로그램은 다문화 장애인, 노인 등 사회 취약계층을 위한 교육과 초등학생 대상으로 은행 방문과 저축 방법, 화폐 개념, 용돈 관리 방법 등을 교육하고요. 중고등학교 학생들에게는 경제 용어와 지역경제 이해 등 각 연령대에 딱 맞는 맞춤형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어, 앞으로 이 울산 지역경제교육센터가 나아갈 방향은 어떻게 되나요?
예, 저희들이 기획재정부와 울산시에서 지원을 받아서 지금 향후 삼 년간 일단 위탁 운영을 하게 되었는데요.
음,
굉장히 경제 교육에 대한 그 열망이 굉장히 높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초 예상했던 것보다 많은 호응, 높은 호응도를 얻어서 향후에 지속적으로 더, 더 많은 분들한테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특히 뭐 취약계층이라든가 우리 일반 성인들, 특히 요즘은 사회적 경제에 대한 교육에 대한 그 호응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하반기에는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네. 음.
올해 칠월까지 총 약 이백 회 사천사백육십육 명을 대상으로 교육을 진행했고요. 앞으로도 교육은 쭉 이어진다고 하니까요. 경제에 대해 알고 싶으시다면 바로 울산 지역 경제교육센터로 연락해 주시길 바랍니다. 세 살 버른 여든까지 간다라는 말이 있듯이 우리 학생들도 어렸을 때부터 합리적인 소비 습관과 또 경제관념을 익힌다면 나아가서 똑똑한 소비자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우리 울산 시민 여러분들도 이번 경제교육을 통해서 경제 상식을 더욱더 넓혀가는 그런 계기가 되길 바라면서 이상 현장에서 이진영이었습니다.
문화와 생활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울산시가 기업과 근로자의 안전디자인 인식 개선 및 문화 확산을 위해 추진하는 이천십팔 안전디자인 환경 개선 시범사업에 참여할 기업 모집 기간을 연장합니다. 픽사 애니메이션을 오케스트라 연주로 만나는 픽사인 콘서트가 오는 팔월 이십오일 울산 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마련됩니다. 울산박물관이 고려건국 천백 주년 기념 고려 천년의 시간여행이라는 주제로 이천십팔 년 하반기 박물관 대학을 운영합니다. 이상으로 울산엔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